자, 연립방정식 문제죠. 렌즈, 볼록 렌즈, 오목 렌즈, 도수가 없는 렌즈. 자, 볼록 렌즈 2,500원, 그 다음에 오목 렌즈 2,000원, 그 다음에 도수가 없는 렌즈 1,000원 그랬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clears throat> 240개를 주문한대요. 자, 얘를 X, Y, Z개를 주문한다고 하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얼마? 240이 되고요. 자, 일단 240개 주문했고 오목 렌즈를 볼록 렌즈보다 20개 더 많이. 오목 렌즈가 누구죠? Y죠, 그죠? Y가 볼록 렌즈 X보다 20개 많다. X 플러스 20이 되는 거죠. 지불한 금액이 자 47만 원이다 그랬어요. 지불한 금액 그럼 얼마 될까요? 2500X 플러스 뭐가 될까요? 2000Y 플러스 1000Z가 되는 거죠. 그것이 47만 원이 되는 거죠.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요거를 연립해서 풀면 돼요. 그죠? 자, 이런 거 풀 때는 0 두 개 지워 놓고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렇게 하는 게 좀 더 편하겠죠? 또 5로 뭐 나누고 하셔도 되고요. 그렇죠? 그러면 5로 나누면 얘가 5x 플러스 5, 25, 5, 4, 20, 4y 플러스 2z가 되죠. 5, 9, 45. 그렇죠? 45, 2 남고 5, 4, 20, 940이 되겠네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연립해서 풀면 되는데, 뭐, 여기 두 번째 식을 갖다가, 두 번째 식이 이제 y가 주어져 있으니까요. 여기 y가, 그걸 다 여기 y 자리마다 다 집어넣고 풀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요것을 여기 y 자리에 숑 집어넣고 정리해 준 것은 뭐가 될까요? 정리해주면 2x 플러스 z, 20을 반대쪽으로 이항하고요. 그러면 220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밑에다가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대입하고 정리를 해주면 얘가 자, 5x가 되고요. 5x가 되고 그 다음에 4를 곱해주니까 4x 플러스 80 플러스 2z가 940이에요. 그죠? 그러면 9x 플러스 2z가 85 이렇게 넘어와서 빼지게 되니까, 그렇죠? 얼마가 되나요? 860이 되나요? 860 됐습니까? 860. 그러면 요거 두 개를 이제 연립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연립을 하게 되면 x와 z를 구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죠? 위에다 2를 곱할까요? 저 위에 식에다가. 그러면 4x 플러스 2z가 되고 440이 되겠네요. 빼주면 여기가 5x가 되고요. 860에서 440을 빼니까 2가 되고 여기가 420이 되겠네요. 따라서 x는 5, 8에 40.
5, 4, 28. X는 84였네요. 그렇죠? X. 그럼 뭐 대입하셔서 Z도 구하고 Y도 구하고, 결국 최종적인 목표는 뭐죠? 오목 렌즈니까 Y 구하는 거예요. 목표예요. 대입해서 산수하시는 것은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